안녕하세요, 해도입니다. 저는 지금 앙카라에 있습니다. 제가 지금 터키 온 지 10일이 넘었는데 그동안은 친구랑 같이 여행하다가 어제 친구 떠나보내고 저 혼자 다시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앙카라에서 처음 찾아갈 곳은 아니트 카비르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전 대통령인 케말 아타튀르크의 무덤이라고 합니다. 이분은 터키 공화국의 건국자이자 초대 대통령인데, 터키에서 케말 아타튀르크라는 분의 이미지는 우리나라의 모든 위인들을 합쳐놓은 것만큼의 이미지라고 합니다. 이 칭호인 아타튀르크도 그 뜻이 터키의 아버지라는 뜻이고 튀르키예 의회가 헌정했다고 합니다. 현재 아니트카비르에 도착했고, 이렇게 도착하면 큰 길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제 아니트카비르 구경을 마치고 나왔는데, 와, 크기도 장난 아니고 안에 박물관 형식으로 아타튀르크 대통령의 일대기와 사용했던 물건이나 탔던 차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제가 튀르키예 역사는 잘 모르지만 튀르키예 역사상 얼마나 대단한 인물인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찾아온 곳은 앙카라 한국공원입니다. 이렇게 보면 태극기와 터키 국기가 공원 외곽에 있고, 원래는 들어갈 수 있다고 나오는데 지금은 닫혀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탑은 서울시가 튀르키예 공화국 건국 50주년을 기념해서 선물한 성이라고 하고, 경주 불국사에 있는 석가탑을 본떠서 만든 거라고 합니다. 이 앙카라에 한국공원이 있는 이유는 1971년에 서울시와 앙카라시가 자매 결혼을 맺은 뒤 서울 여의도에는 앙카라 공원을 짓고 앙카라에는 한국 공원을 지었다고 합니다. 제가 세 번째로 찾아온 곳은 하치 바이람 모스크입니다. 이 모스크는 오스만 시대에 지어졌고 바로 옆에는 아우구스투스 신전의 일부가 남아 있습니다. 저 나무 뒤에 있는 하치 바이람 모스크가 이슬람의 흔적을 담고 있는 반면 옆에 있는 아우구스투스 신전은 로마 문화의 흔적을 담고 있습니다. 이 다른 시대의 건축물들이 한 곳에 있는 걸 봤을 때 앙카라의 역사적 그리고 문화적 다양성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다음으로 온 곳은 앙카라 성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온 곳은 코자테페 모스크로 1987년에 완공되었다고 합니다. 딱 봐도 최신에 지어진 게 느껴집니다. 이 모스크는 제가 지금 지내고 있는 숙소에서 5분 거리에 있는데 저녁에 보면 또 느낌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다시 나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보는 코자테페 모스크입니다. 제가 지금 3일 동안 저녁마다 나와서 계속 보고 있는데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